주요 단신입니다. 총신대학교 차기 총장 후보가 당초 11명에서 7명으로 추려졌습니다. 총신대학교 총장 후보 추천위원회는 투표를 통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총추위는 2월 21일 후보자 7명과 함께 소견 발표회를 갖고 2월 말까지 최종 후보 2인을 선정해 임시이사회에 추천할 계획입니다. 대북협력 민간단체협의회가 오는 3월 금강산에서 남측 대표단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북측 민화협과 함께하는 단체 창립 20주년 공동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행사에선 향후 대북 사업을 위한 협력 계획 등을 논의합니다. 기독경영연구원이 성경적 사회가치 경영이란 주제로 세미나를 엽니다. 2월 16일 열리는 세미나는 한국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이 심각해지는 가운데 기독 경영인들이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으로 꾸며집니다. 예배와 문화연구소가 내달 11일부터 13일까지 아현감리교회에서 2019 예배 컨퍼런스를 엽니다. 컨퍼런스는 3개의 섹션으로 구성됐습니다. 각 섹션에선 다양한 실험 예배를 선보이며 예배를 주제로 한 다양한 강의도 진행됩니다.